카겜남입니다. 오늘 카겜남이 또 윤호TV를 소개했습니다. 오늘 윤호TV가 잼못타 1편을 이어서 할 겁니다. 자, 오늘 깰 수 있을까요, 윤호씨?
네!
자, 윤호씨 출발합니다. 점프!
출발하겠습니다.
점프하고 점프!
점프를 잘 봐야 돼, 이거.
자, 어디까지 가실 예정인가요?
민초.
아, 민초요? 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탈출말로 갈 순 없어, 그치?
네.
헛, 옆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네요.
스타 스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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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라락.
자, 이제 회오리 점프가 아닌가요?
네, 그냥 이렇게 통과되었어요.
아, 그럼 좀 쉽네요.
네, 옆으로.
자, 또 이쪽으로 옆으로.
이건
이거는 붙어있는 다리겠죠?
네, 붙어있는 다리예요. 다 떨어졌는데 옆으로.
자, 저도 좀 잼못타를 할 줄 아는데, 아, 이 윤호TV는 그 3학년 중에서 제일 잘해요.
야, 드디어! 드디어 나왔다. 다섯 칸의 회오리 점프.
와, 이제 5칸 회오리 점프가 나오네요.
<laughs>
이제 노란색 침입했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 윤성TV 씨도 있는데요.
다섯 칸의 회오리 완료.
인사해주세요.
얼음 회오리 점프! 자, 여기 지름길이 있습니다.
네. 자, 지름길 가고.
나 이제 보라색 다 왔어. 이제 보라색.
자, 점프! 점프! 점프!
여기 코털, 나 진짜 옆으로, 옆으로, 이것은 옆으로.
자, 이제 사다리 타고 갑니다.
여기 나 진짜 코털 잘못 맞으면.
자, 윤호TV씨 오늘 깰 수 있을 거라고 한 거예요.
네.
자, 윤호TV 여친 있으세요?
이거. 네. 아니, 여친이 있어요.
그럼 누구요?
어, 떨어질 뻔했다.
누구요?
임연우.
자, 최초 공개합니다. 윤호TV 여친은 농담입니다. 자, 그냥 다시 가겠습니다.
이거, 응.
임연우 남자 아니야? 임연우 형아?
여자야.
남자. 자, 윤성TV도 지금 말을 거네요.
아니, 드디어 나왔다. 극한의 점프.
야!
극한의 점프! 오케이. 극한의 점프 한 번에 통과.
윤호TV씨 이거 으뜸이가 어려워하는 거 아닌가요?
헛! 헛! 헛. 드러지 재밌나요? 드러지 재밌다요.
저도 재밌습니다.
어퍼 tum트, 어퍼 tum트.
사다리 타주고 그 다음에 또 타주고 또 타주고 미로.
나는 미로로 간다, 미로. 운동하라, 잘한다.
자, 이거는 좀 멀리 보고 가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이거 저 이제 다 외웠어요. 멀리 안 보고 가도 돼.
아, 원래 초보들은 그렇게 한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또 갑니다.
응? 여기 맞는 거, 여기 맞아, 맞아.
자, 또 오, 잘하시네요.
K 미로 탈출.
자, 탈출했고요.
할 수 있다. 헛, 헛. 이 점프를 잘 보고 그냥 이렇게 갑니다. 방법방! 나 이제 찐보라야, 찐보라.
엉망. 자, 찐보라에 침입했습니다.
찐보라 다음에는 진보라, 진보라,
자, 윤성TV 씨도 인사해주세요. 자, 냐냐라고 했는데요. 자, 윤성TV 씨는 지금 포켓몬 고가 아니라 포켓몬 게임입니다.
찐보라 다음에는 진보라,
자, 이거 좀 어렵죠?
찐보라 다음에는 진보라, 진보라 다음에는 진보라 다음에는 민초야, 이제.
자, 진보로. 아까 제가 진보로라고 했습니다.
아니, 이거 이제 이거 피 깎기는 회오리 점프네, 이제 피 깎기는.
자, 윤성TV, 윤호TV 가장 만나고 싶은 유튜버 누구인가요?
어떻게 여기까지 하면 치료만 할 수 있는데.
윤호TV 씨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슈퍼맨 TV.
자, 윤호TV 씨는 슈퍼맨이고요. 윤성이 씨는요? 윤성이 TV는 백이나라네요.
나 체력이 반칸이 나왔어.
<gasps> 자, 이거
나 이거 피에 물약을 줘야 돼. 피 채워야 돼. 여기서부터.
피댄스 갑니다. 피댄스.
피텐트 간다. 안 될 수도 있어.
이기고 있다.
간다. P P E D A N C N C.
피댄스라고 치세요. 피댄스라고. 자, 피댄스 시작.
안 되는데?
네?
나 좀 많이 찬 것 같아. 어디 한번 가볼게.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이겼다.
나 오늘 꼭 사요나라 해야 된다고.
자, 또 갑니다. 윤호TV 씨.
그럼 잼못타 3편 하려면 시작점에서 민초까지 가야 되는데?
네. 자, 윤호TV 씨 지금 어디입니까?
찐보라, 저 이제 진보라 고지예요, 이제.
자, 진보라 고지에 침입했습니다.
요, 이제야 진보야, 진보.
자, 진보에 침입했습니다.
자, 이거는 보세요. 자, 이거 뭐지? 왜 이거 이렇게 빨라? 야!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야!
또 갑니다.
계속 갑니다. 여기서 추락하면 안 되는데.
윤호TV씨 카겜남 구독, 좋아요 얘기하세요.
카겜. 자, 저 지금 진보라까지 왔는데 이제 민트가 이제 고지입니다. 저가
자, 이제
사요나라 할 것 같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세요.
자, 잘했습니다. 윤호TV씨. 자, 지금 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계단 오르고 있습니다.
자, 민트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